남녀 학생이 8명으로 구성된 수학 동아리에서 자, 회장하고 회장, 부회장 2명을 뽑을 거야. 자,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이 뽑히는 방법의 수가 36일 때 여학생 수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우선 이것부터 생각해보자. 우리가 보통 전체 경우 적어도라고 해서 전체에서 뽑는 것보단 전체 상황이 뭔지, 남, 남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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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여남, 여남, 남녀, 여, 여 이렇게 뽑히는 경우가 있을 텐데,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이 반장이나 회장이나 부회장이 뽑히는 경우가 이게 36가지야 얘들아. 오, 그러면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가는 게 더 좋다라는 얘기고요. 우선은 남녀 학생 8명 중에서 회장과 부회장을 뽑는다라는 거는 8, P2가 되는 거지. 그치? 회장하고 부회장이 다르기 때문에 8명 중 2명을 뽑아서 줄 세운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요. 그래서 8, 7, 56가지. 그럼 이 전체가 56가지니까 남자와 남자를 뽑는 가지수는 56에서 36, 그러니까 총 몇 가지다? 20가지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남자 수를 여학생 수라고 하지만 남학생 수를 n명이라고 했을 때, 그럼 n명 중 몇 명? 그렇지. n명 중 2명 뽑는 경우의 수, 2명을 뽑아서 일렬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20가지가 되는 거고요. 그럼 n 곱하기 n-1이 20인데 방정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연속된 자연수의 곱 5, 4라고 합시다. 그치? 맞아요? 항상 n은 자연수일 테니까. 그래서 n은 얼마? 5. 자, 남학생 수가 5명이니까 여학생 수는 8명 중에서 5명 빼니까 3명이 되겠지. 이해갑니까?